신청 기간은 이월 삼일부터 이월 팔일 여섯 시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공문, 지원신청서, 사업계획서, 단체 소개서, 그 외 고유번호증 등 기관 증빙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접수처는 이천시청 팔 층 교육청소년과에 방문하시거나 우편으로 제출 가능합니다. 우편으로 제출할 경우 이월 팔일까지 도착분에 한해 접수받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서식은 이천시청 홈페이지 분야별 정보, 교육, 정보마당 안에 있으니 다운로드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공모사업 추진 일정 및 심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류를 이월 팔일까지 제출하면 외부 심사를 거쳐 보조금 심의위원회 심의를 통해 선정되며 선정 결과는 삼월 초 홈페이지 또는 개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계교육은 기관 동아리별 두 명씩 필수 참석입니다. 보조금 신청이 완료되면 보조금 교부는 삼월 말경 예정이며 사업은 사월에서 십이월까지 진행하시면 됩니다. 사업 진행에 대한 점검을 칠월에서 시월 사이에 진행할 예정이며 정산서는 내년 일월 사일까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동아리 지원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아리는 이천시 홈페이지에 등록된 동아리에게 지원하며 동아리로 등록이 안 되었다면 동아리 등록 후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모 조건은 열 명 이상 성인 학습자, 장애인의 경우 네 명 이상 구성되어야 하며 지원 금액은 팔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차등 지원됩니다. 두 개 이상의 연합동아리, 노인, 저소득층, 다문화, 미혼모, 장애인 동아리에게 우선 지원될 예정입니다. 신청 시 재능기부, 나눔 등 사회참여활동 목적을 꼭 계획서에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동아리 지원금은 강사료, 재료비, 교재비, 인쇄비 등 학습활동 지원비와 지역사회 봉사를 위한 재료비로 지원됩니다. 동아리 회원의 인건비, 식사비, 여비, 교통비, 기념품, 시상금 등은 지원 불가이며 학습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단순 취미 동아리에게는 지원할 수 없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학력 인정 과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지원 조건은 교육감 지정 학력 인정 문해기관이 공모할 수 있으며 팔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까지 차등 지원됩니다. 비대면 계획 수립 및 시화전, 백일장, 문화의 달 행사, 축제 등 지역의 행사에 참여하여야 합니다. 단체 소속의 임직원이 강사인 경우 강사료를 지급할 수 없습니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보조금 지원 신청서 작성 방법 안내입니다. 단체명, 대표자, 전화번호, 핸드폰 번호, 우편물을 받을 수 있는 도로명 주소를 적어주시기 바라며 사업명엔 동아리명을 적는 것이 아니라 사업을 하는 프로그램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나도 예술가, 꿈의 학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계획, 개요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카리나의 경우 심화 연주 월 일 회, 버스킹 공연 삼 회, 축제 참여, 시설 공연 등 자원봉사 계획 몇 회, 정규 연주회 몇 회 등 세부적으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총 사업비는 시보조금 신청액 플러스 자부담 합계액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인을 꼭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단체 소개서 작성 안내입니다. 단체명, 연락처 등은 정확히 기재 바라며 단체 연혁은 동아리를 예시로 몇 년 몇 월 며칠 동아리 결성, 몇 년 몇 월 며칠 연주회 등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예산 현황은 최근 삼 년간 보조금을 받은 지원 실적만 작성하시면 됩니다. 최근 일 년간 공유활동 실적은 일 년 동안 동아리 활동을 한 내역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사업 계획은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 할 활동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밖에 첨부 서류도 같이 함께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방보조사업계획서 작성 안내입니다. 사업명은 동아리명이 아닌 사업을 하고자 하는 사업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땡땡 오카리나 동아리의 경우 사업명을 나도 예술가라는 사업명으로 적을 수 있겠죠. 추진기간은 보조금을 받은 다음부터 사업을 진행할 기간을 입력합니다. 보조금이 삼월 말에서 사월 초에 지급된다면 추진기간은 사월에서 십이월로 작성하시면 되고, 장소는 학습하는 주된 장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사업 대상 및 인원은 동아리 회원 몇 명 또는 이천 시민 몇 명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사업량은 지방보조금 신청서에 있는 사업계획 개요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 지원 필요성은 왜 이 사업을 해야 하는지, 지역에 어떤 사회활동을 할 것인지를 적어주시면 되고 이에 따라 세부 추진 계획이 작성되겠죠. 세부 추진 계획의 세부 활동은 월별로 작성하셔도 되고 행사별로 작성하셔도 됩니다. 기대 효과는 이 사업을 해서 이천시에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 동아리 회원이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에 대해 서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업비 집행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사비 지출은 매월 말에 지출하며 산출 기초는 시간당 사만 원 곱하기 두 시간 곱하기 사 회 이런 식으로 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물품 구입 시도 단가 곱하기 수량 이렇게 구체적으로 산출 근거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 수립 지침은 별도 홈페이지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으니 참고하여 작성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보조금 지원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